머나먼 타국 땅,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며 모든 것을 걸었던 우리들의 부모님, 그리고 우리 자신. 자식들의 성공과 가족의 미래만을 바라보며 낯선 언어와 문화 속에서 허리띠를 졸라매고 쉼없이 달려온 세월. 그 땀과 눈물의 시간 끝에 찾아온 노년의 풍경은 과연 우리가 꿈꾸던 모습일까요? 미국에 거주하는 한인 교포 10분 중 3분은 은퇴 후에도 생활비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우리 이웃과 가족, 그리고 언젠가 우리가 마주할지도 모를 현실의 목소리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오늘 이 이야기가 우리 교포사회에 꼭 필요한 정보라고 생각하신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가 꼭 필요한 어르신께 소중한 정보가 닿게 하는 다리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우리 모두에게 힘이 되고 지혜가 되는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전해 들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에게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은 실제로 저희에게 도착한 몇몇 가슴 아픈 사연들을 통해 미국에서 은퇴를 맞이한 우리 1세대 교포 어르신들의 현실을 깊이 들여다보고 더 나아가 우리 모두가 미리 준비할 수 있는 현실적인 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사연은 뉴저지에 살고 계신 74살 김순자 어머님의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80년대 초반 큰아들 유학길에 따라 미국에 온 김순자입니다. 그때는 다들 그랬듯 밤낮 없이 일해서 애들 공부시키고 이만큼 자리 잡았죠. 남편은 10년 전에 먼저 하늘나라로 갔고 이제는 저 혼자입니다. 젊었을 때 무리해서 집이라도 한 채 사둔 게 다행이다 싶었는데 이젠 그 집이 제 어깨를 짓누르는 무거운 짐이 되었습니다. 재산세가 해마다 너무 많이 올라서 고정 수입은 없는데 세금 내는 날만 다가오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메디케어 덕분에 큰 병원 신세는 면하고 있지만 이가 아파서 치과에 가거나 침침한 눈 때문에 안경을 맞추고 잘 안 들려서 보청기를 알아보는 건 전부 제 몫입니다. 젊을 때 조금 모아둔 돈이 그런 곳으로 야금야금 빠져나가니 통장 잔고를 볼 때마다 한숨만 나옵니다. 손주들 얼굴 보는 건 1년에 한두 번이 전부고 다들 멀리 사니 가끔 영상통화로 안부를 묻는 게 전부네요.
평생 친구 같았던 이웃들도 하나둘 세상을 떠나거나 요양원으로 들어가고 이러다 내가 더 아프기라도 하면 이 집을 계속 지키며 혼자 살 수 있을까 밤마다 두려운 마음에 잠을 설칩니다. 요즘은 차라리 다 정리하고 한국으로 돌아갈까 싶기도 해요. 하지만 막상 돌아가면 제가 머물 집 한 칸 없고 친구들도 이제 다 연락이 끊겼는데 그 낯선 고향에서 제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김순자 어머님의 사연은 우리 이민 1세대 어르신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아픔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젊은 시절 성공의 상징이자 가족의 울타리였던 집이 은퇴 후에는 감당하기 힘든 재산세 부담으로 돌아오는 현실. 그리고 기본적인 의료 혜택인 메디케어가 모든 것을 해결해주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미국의 메디케어는 기본적인 병원 진료와 입원 치료는 보장해주지만 많은 어르신들께 필수적인 치과 치료, 안경, 보청기 등은 보장 범위에서 제외됩니다. 이 때문에 별도의 보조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분들은 예상치 못한 큰 지출에 모아둔 은퇴 자금을 허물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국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 10명 중 1명이 빈곤층에 속하는데 언어의 장벽과 정보 부족에 시달리는 한인 1세대 이민자의 경우 그 비율은 훨씬 더 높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어머님처럼 주택을 담보로 생활자금을 대출받는 역모기지 제도를 고려해 볼 수도 있지만 이는 자녀와의 상속 문제나 복잡한 계약 조건 등 꼼꼼히 따져봐야 할 부분이 많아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한 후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두 번째 사연은 텍사스에서 20년 넘게 작은 마트를 운영하셨던 68살 이영수 아버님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댈러스 근교에서 20년 넘게 구멍가게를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현금 장사라 젊을 때는 세금 신고를 조금 줄여서 하곤 했어요. 그게 다 살림의 보탬이 되는 줄 알았죠. 그런데 몇 년 전 건강이 나빠져 가게를 접고 이제 소셜 시큐리티 연금을 받기 시작했는데 한 달에 세금 떼고 손에 쥐는 돈이 $900가 채 안 됩니다. 이 돈으로는 집 모기지 갚고 재산세 내고 보험료 내고 나면 남는 게 없어요. 아내도 저도 나이가 드니 여기저기 아픈 곳이 늘어나 병원 갈 일이 잦은데 메디케어만으로는 부족한 부분이 많아 부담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자식들도 다들 제 앞가림하기 바쁜데 매달 손 벌리기도 미안하고 앞으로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참 답답하고 막막합니다.
이영수 아버님의 이야기는 수많은 자영업 교포분들의 현실을 대변합니다. 젊은 시절 당장의 세금을 아끼기 위해 현금 수입을 축소 신고했던 것이 은퇴 후 부메랑이 되어 돌아온 것입니다. 미국의 사회보장연금, 즉 소셜 시큐리티는 철저히 과거에 세금을 납부한 소득 기록을 기반으로 계산됩니다. 평생 성실히 세금을 납부한 사람이 더 많은 연금을 받는 지극히 당연한 구조입니다. 65세 이상 은퇴자의 평균 연금 수령액이 월 $1,800 수준인 것을 감안하면 아버님처럼 $900 미만을 받는 경우는 최소한의 생활조차 위협받을 수 있는 힘겨운 상황입니다. 젊은 시절의 작은 절세가 노년의 삶 전체를 흔드는 덫이 될 수 있다는 쓰라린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캘리포니아라에 거주하시는 72살 박정의 어머님의 사연입니다. 남편은 오래전 암으로 먼저 세상을 떠났고 저 혼자 식당에서 15년 넘게 일하며 아이들을 키웠습니다. 하지만 미국에 처음 와서 영주권을 받기까지 몇 년간은 세금 신고도 제대로 못하고 현금으로 월급을 받았던 기간이 있어요. 그래서인지 소셜 시큐리티 연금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미국 오기 전에 한국에서 국민연금을 8년 정도 부었는데 그것도 10년을 채우지 못해 연금으로는 못 받고 일시금으로 받아 이미 다 써버렸습니다. 미국 연금도 한국 연금도 어느 것 하나 제대로 받지 못하는 처지가 된 거죠. 지금은 건강이 허락하는 날까지 세탁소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하며 생활비에 보태고 있지만 몸이 예전 같지 않아 언제까지 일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나이 들어보니 정말 내가 너무 준비가 없었구나 하는 후회만 밀려옵니다. 다시 젊은 시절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세금 한 푼까지 꼬박꼬박 내고 단돈 $10라도 착실히 모아둘 걸 하는 생각뿐입니다. 박정의 어머님의 사연은 한국과 미국 두 나라의 연금 제도 사이에 끼인 교포 1세대의 안타까운 현실을 보여줍니다. 한국의 국민연금은 최소 10년 이상 납부해야만 평생 연금 형태로 수령할 수 있습니다. 10년을 채우지 못하면 그동안 낸 돈을 이자와 함께 일시금으로 돌려받고 그걸로 끝입니다. 물론 한국과 미국은 사회보장협정을 맺어 양국에서의 가입기간을 합산하여 연금 수급 자격을 주기도 하지만 이 경우 수령액이 매우 적어 실질적인 도움이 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어머님처럼 양쪽 모두에서 충분한 가입 기간을 채우지 못해 연금 사각지대에 놓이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마지막 사연은 다시 한국으로의 역이민을 고민하는 한 어르신의 목소리입니다. 올해 70인데 요즘 한국으로 돌아갈까 심각하게 고민 중입니다. 미국에 평생을 살았지만 여전히 영어가 서툴러 병원 한번 가려면 자식들에게 매번 부탁해야 하고 노인 아파트에 들어가려고 신청해 놓았지만 대기자만 수백 명이라 언제 차례가 올지 기약이 없습니다. 차라리 말이 통하는 한국에 가면 낫지 않을까 싶은데 막상 돌아가면 건강보험은 바로 가입이 되는 건지 저 같은 사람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돌아가도 살 집이 마땅치 않아 동생 집에 얹혀 살자니 눈치가 보이고 무엇보다 미국에 있는 자식, 손주들과 떨어져 혼자 외롭게 지내게 될까 봐 그게 가장 두렵습니다. 역이민은 많은 어르신들이 꿈꾸는 선택지이지만 여기에도 현실적인 장벽이 존재합니다. 한국에 돌아가면 건강보험에는 재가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외에 장기 체류하다 입국한 경우 지역가입자로 분류되어 본인이 소유한 재산이나 소득에 따라 보험료가 예상보다 훨씬 높게 책정될 수 있습니다. 또한 만 65세 이상 저소득층에게 지급되는 기초연금 역시 소득과 재산이 정부가 정한 일정 기준 이하여야만 수급 자격이 주어지기 때문에 해외 거주 기간이 길었던 분들은 서류 증빙 과정이 복잡하거나 자격 요건을 충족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돌아가도 이방인, 머물러도 이방인이 될 수 있는 외로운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몇몇 가슴 아픈 사연들을 통해 교포 어르신들이 겪는 노년의 어려움을 함께 느껴보았습니다. 이제는 막연한 걱정에서 벗어나 지금 당장 우리가 무엇을 준비하고 실천해야 할지 과장 없는 사실에 기반한 현실적인 조언들을 하나씩 짚어볼 시간입니다. 첫째, 소득신고는 반드시 정직하게 해야 합니다. 소셜 시큐리티 연금은 여러분이 평생에 걸쳐 신고한 소득의 총합으로 결정됩니다. 젊을 때 아끼는 세금 몇 푼이 평생을 좌우할 연금액을 깎아 먹는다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둘째, 개인 퇴직연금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직장에서 401k나 IRA 같은 퇴직연금에 가입할 때 회사가 일정 금액을 함께 적립해주는 매칭 혜택은 반드시 최대 한도로 받아야 합니다.
이것은 공짜 돈이나 마찬가지이며 한번 놓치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기회입니다. 셋째, 메디케어는 만능 해결책이 아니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치과, 안경, 보청기 등은 기본 메디케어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은퇴를 앞두고 있다면 이러한 부분을 보장해주는 메디갭 보조보험이나 다른 사보험 옵션들을 미리 꼼꼼하게 알아보고 준비해두어야 합니다. 넷째, 저소득층을 위한 시니어 하우징, 즉 노인 아파트는 가능한 한 일찍부터 신청하고 대기해야 합니다. 주정부나 카운티에서 운영하는 노인 아파트는 대기 기간이 보통 수년에서 길게는 10년 이상 걸리기도 합니다. 60대부터 미리 신청해두어야 70대에 입주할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가족과 노후 계획에 대해 솔직하게 대화해야 합니다. 한국과 달리 미국은 자녀가 부모를 부양할 법적 의무가 없습니다. 따라서 부모 스스로 자신의 재정 상황과 건강 상태, 그리고 노후에 대한 바람을 자녀들과 솔직하게 상의하고 함께 계획을 세워나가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섯째, 한국으로의 역이민을 고려한다면 감상적인 접근은 금물입니다. 한국에 돌아갔을 때의 거주 조건, 건강보험료 예상액, 기초연금 수급 자격 등을 국민연금공단이나 건강보험공단의 해외에서도 전화나 온라인으로 문의할 수 있으니 반드시 사전에 철저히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정보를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입니다. 이민 1세대는 언어 문제로 정보에서 소외되기 쉽습니다. 이는 곧 경제적인 손해로 이어집니다. 주변의 교회, 한인회, 노인센터 등에서 제공하는 무료 상담 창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자신의 권리를 스스로 찾아야 합니다. 은퇴는 언젠가 우리 모두에게 찾아오는 인생의 한 과정입니다. 그때 조금 더 준비할 거라는 뒤늦은 후회를 하기 전에 하루라도 더 빨리, 하나라도 더 꼼꼼히 준비하는 것. 그것만이 낯선 땅에서 평생을 땀 흘려온 우리 부모님 세대가, 그리고 앞으로 그 길을 걸어갈 우리 모두가 존엄하고 평안한 노후를 스스로 지켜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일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불안이 아닌 평안으로 채워지기를 진심으로